안녕하세요. 저는 어린이 마중도 북튜버 황지훈입니다. 여러분들은 평소에 거짓말을 자주 하시나요? 제가 소개할 책은 여우의 거짓말입니다. 여우의 거짓말은 수사나 아세론이 글을 썼고요. 레이레 살라베르리아가 그림을 그렸습니다. 제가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 한 번쯤은 거짓말을 하지 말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을 텐데 그 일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글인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. 이 이야기는 여우와 친구들이 슈퍼거북에 대해 얘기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. 여우와 친구들은 봄을 맞이해서 새처럼 하늘을 날고 싶어 했어요. 그때 여우는 슈퍼거북은 하늘 높이 날 수 있고 용처럼 힘도 세다는 말을 했지요. 하지만 그것은 거짓말이었어요. 여우는 슈퍼거북에 대해 잘 알지 못했으니까요. 하지만 친구들은 여우의 말을 찰떡같이 믿어버렸어요. 그리고 그 여우의 거짓말 때문에 여우의 친구인 다람쥐가 큰 위험에 처하게 되어요. 과연 여우는 이 일에 대해 어떻게 해결을 할까요? 여러분들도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고 거짓말이라는 책을 쓴 작가의 뜻에 대해 자세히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다음 책 소개에 만나요. 안녕.